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안보현입니다. 파파레서피가 저를 선택해 준 것 같고요. 그 자연에서 주는 원료들을 사용해서 뭐 꾸미거나 뭐 인위적이지 않은 그런 느낌들이 너무 좋았던 것 같고, 최근에 어느 기사에서 봤는데 그 자연주의 화장품 부문에서 1등을 했다 들었어요. 고객 충성도 1등. 그 1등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겠죠. 꼭 가지고 다니는 화장품은 저는 립밤이랑 그리고 선크림인데, 어릴 때는 잘 바르지 않았던 선크림을 지금은 이제 자외선 차단을 위해서 바르기도 하고요. 기능이 많잖아요. 보습, 수분도 되고 커버력도 있는 그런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저는 꼭 가지고 다니는 건 선크림 그리고 립밤입니다. 파파레서피는 자연에서 온 브랜드이고 저도 또 자연을 찾아서 떠나거나 막 그러는 자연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교집합이 자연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봐요. 편안한 자연스러움을 추구하기도 하고 결론은 자연인 것 같아요. 하는 편. 20대는 그 관리도 하지 않고 자외선 차단제 한번 발라본 적 없는데 이제 배우의 길을 걷게 되면서 더 열심히 관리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저는 관리를 하는 편.